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 잡혔을 때 탈출하는 기초적인 테크닉들을 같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백 포지션에 잡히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내 목을 방어하는 겁니다. 탈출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전에 제가 이 사람한테 submission 당하지 않기 위해서, 쪼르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 손목을 양손으로 잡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. 그 다음으로 이쪽으로 쓰러질 거예요. 목에 팔이 들어와 있지 않은 방향으로 쓰러지고, 그 다음 한 손으로 잡고 있는 상태에서 팔을 나머지 한 손으로 이 사람 다리를 치워주고 다리가 빠져나갑니다. 그 다음 제 엉덩이가 절반 정도 이 사람 허벅지에 앉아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제 체중이 이 사람 상체 위에 실려야 됩니다. 제 엉덩이가 이쪽으로 슈림프하면서 빠져나갈 건데 빠져나가면서 제 체중이 실리지 않으면 이 사람이 마운트로 올라올 거예요. 네, 이렇게 마운트를 뺏기게 됩니다. 그래서 내 체중을 실어놓고 엉덩이가 빠져나갑니다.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쪼르기에서는 안전하니까 양손을 이 사람 바지를 잡아서 밀어놓고 슈림프를 해서 이 다리를 빼냅니다. 이 다리가 안 빠지면 나머지 다리로 도와줘서 상대방 무릎을 밀어서 뒤 견누르기 자세까지 올 수 있습니다. 다시 목 방어, 다음 쓰러져 주시고 다리 빠져나가고 엉덩이 빠져나가고, 그래도 잡혀있으면, 하프 가드 잡혀있으면 다리를 최대한 핀 상태에서 제 엉덩이가 뒤로 빠져나가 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도 안 빠지면 나머지 다리로 도와줘서 빠져나갑니다. 지금도 계속 체중이 실려있는 게 좋습니다. 가장 기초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다 같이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백 포지션 탈출, 반대쪽으로 떨어졌을 때 escape 하는 거를 연습해 보겠습니다. 네, 훅이 들어오고 seat belt 모양으로 상대방의 팔이 제 상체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. 이때 제 목으로 들어온 손이 내 목을 조르는 손이기 때문에 이 팔을 방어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양팔 중에 이 팔이 내 목을 실질적으로 조르는 팔이기 때문에 양손으로 이 사람 손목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떨어지고 싶었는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떨어지게 된 거죠. 자, 여기서 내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이 내 목을 조르려고 할 때 하늘을 보면서 벗어납니다. 다시 조르려고 할 때 하늘을 보면서 벗어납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손으로 다리를 지나가 주시고, 이 다리를 제가 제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내 엉덩이가 땅으로 떨어지게 되면 이 사람이 마운트로 올라올 거예요. 네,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떨어지시면 안 되고, 이 사람 다리를 처음에 발목 잡아주고 그 다음 무릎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채워주신 상태에서 손이 땅을 짚고 밀면서 제 몸을 틀어서 이 사람 위로 올라가서 escape 합니다. 여기서 이 사람이 이걸 놓지 않을 경우에 역시 빼서 빠져나갈 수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마운트로, 완전한 마운트는 아니지만 올라갔다가 다시 knee cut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 발 방어하시고 일로 떨어지고 싶었는데 이쪽으로 떨어진 거예요. 그러면 최대한 몸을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상태에서 이 사람이 내 목을 당길 때 하늘을 보면서 벗어납니다. 그 다음 빠져나가고 일단 발목 잡고 그 다음 무릎, 손이 땅을 밀면서 몸을 틀어서 빠져나옵니다. 손이 없는 방향으로 떨어지는 게 잡힌 사람 입장에서는 유리하지만 뒤에 사람 입장에서는 반대로 떨어지는 게 조금이라도 유리하기 때문에 반대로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탈출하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